자, risk free rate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많이 그 깊게는 설명하지 않도록 할 거고요. 자, 기본적으로 무위험 수익률, 투자자들이 요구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자산에 대한 수익률, 절대 망하지 않을 나라의 네, 수익률을 사용하는 거죠. 자, 미국의 보통 ten year Treasury bond를 사용하게 되고요. 어, ten year가 아니라 참고로 뭐 더 짧은 기간을 이용하기도 하고 더 긴 기간의 Treasury bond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뭐 정답은 없지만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거는 일반적으로 거의 네, ten year를 쓰신다고 보면 되고요. 뭐 케이스에 따라서는 꼭 미국이 아니라 어, 한국 주식을 분석하는 경우라면 한국의 risk free rate, 한국 국채의 만기 수익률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거는 참고로만 아, 알아두시고요. 하지만 대부분, 예, 대부분은 미국 거 쓰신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Equity risk premium인데요. Equity risk premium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예, 속해 있는 주식 시장의 예상 수익률에서 무위험 수익률을 뺨으로써 그러면은 뭐가 남는 거죠? 프리미엄, 얼마큼 더 받는가가 남는 거죠. 그래서 예, 이거는 이제 주식 시장에 투자하는, 해당 주식 시장에 투자하는 거에 대한 프리미엄을 받는 거예요. 자, 이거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직접 이 market return, 그래서 직접 코스피의 뭔가 과거 수익률과 그 다음에 risk free rate를 직접 구해가지고 빼주는 것도 가능하고요. 직접 도출해가지고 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어, 일반적으로 실무적으로는 만약에 블룸버그나 캐피탈 아이큐와 같은 서비스가 있으면은 그런 서비스들을 활용하기도 하고요. 다모다란이나 이보선 같은 그런 이제 약간 academic한 예, 출처들을 통해서도 구할 수가 있고요. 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 상황에서는 음, 블룸버그나 캐피탈 아이큐가 보통 없으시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따가 다모다란 가가지고 한번 어떻게 구하는지, 자, 오른쪽에 제가 이렇게 캡처도 해놨지만 한번 직접 가서 한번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거를 만약에 내가 직접 도출한다라고 하면은 자, 결국에는 과거에 코스피가 수익률이 어땠는지, 그 다음에 예, risk free rate, 그래서 국채 수익률 지금 얼마인지 그걸 가지고 이제 계산을 하겠다라는 건데 어, 과거를 뭔가 이제 과거의 주식시장을 tracking해서 이거를 사용한다는 게 굉장히 좀 어려울 수 있는 게, 자, 과거를 언제까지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이게 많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과거를 뭐 코로나 때 한창 막 떨어졌던 그 시기에 때마침 딱 컷, 컷오프를 해가지고 과거를 tracking 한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뭐 아이엠에프까지 딱 들어가게끔 이렇게 tracking을 한다든지, 그렇게 어떻게 그 컷오프를 하냐에 따라서 사실 과거의 수익률은 굉장히 크게 달라질 수 있잖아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직접 도출하는 거는 조금 그런 그 어려움이 있고요. 블룸버그 캐피탈 아이큐, 뭐 다모다란 이보슨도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용해서 이 equity risk premium을 도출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어, 저도 각각을 다 이해할 수, 이해하지는 못하고 있지만 어, 뭐 국가의 뭔가 신용도를 이용해서 도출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저렇게 이제 과거에 뭔가 historical return을 분석해가지고 도출하기도 하고요. 어, 각각 뭔가 복잡한 수식이라든지 어, 통계 분석을 통해 가지고 예, 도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market risk premium, equity risk premium 한번 지금 다모다란 가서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봐볼게요. 제가 지금 구글에 이제 다모다란이라고 쳤고요. 자, 참고로 다모다란이라는 분은 어, 여러분들께서는 꼭 알아두셨으면 하는 인물이에요. 어, 아신, 이미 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어떻게 보면은 valuation modeling의 거의 어, 아버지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다모다란이라는 분이고요. 오른쪽에 사진 보이시죠? 예. 굉장히 이제는 조금 연세가 드셨어요. 어, 저, 저 대학생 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젊으셨는데 조금 이제 연세가 드셨고요. 어, 이분은 이제 엔와이유, 미국 엔와이유 스턴의 교수님으로 지금 계시고요. 어, 어느 정도의 권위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냐면은 저희가 만약에 음, 가장 유명한 뭐 그 investment banking 포럼이나 이런 데 이제 커뮤니티 같은 데서 valuation 방법이나 뭐 valuation 그 이론에 대해서 왈가왈부하고 막 토론하고 싸우기도 많이 하겠죠. 왜냐면 워낙 이게 아트의 영역이다 보니까, 그렇죠? 굉장히 많이 싸울 텐데 싸울 때마다 언급되는 사람 이름이 다모다란, 이 아저씨는 언급이 맨날 되세요. 어, 그래가지고 아, 다모다란에 따르면 이렇게 하라고 했어 하면서 이렇게 이제 자신의 논리를 defend하는 네, 그런 권위를 가지고 있으신 분이고요. 자, 이분께서 이렇게 홈페이지를 친절하게 운영을 해주시고요. 이 양식은 바뀌질 않아요. 굉장히 오래된 그 블로그 양식을 여전히 사용하게 되시, 사용하고 계시고요. 여기에 데이터 안에 보시면은 지금 데이터 안에 보시면은 뭐 current data 안에 굉장히 우리가 WACC이나 아니면 valuation을 하기 위해서 쓸 수 있는, 벤치마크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그중에서 우리가 지금 제일 궁금한 거는 여기 있는 risk discount rate. 우리 지금 discount rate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WACC. 그래서 이거 들어와 보시면은 우리 WACC 공식, 그 다음에 CAPM 공식에 써먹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historical returns on stocks, bonds and bill. 이거 결국에 이거는 우리 risk free rate 구할 때 뭐 써먹을 수도 있겠죠. 물론 risk free rate는 굳이 이, 이 데이터를 안 써도 되겠지만 참고를 할 수 있는 데이터인 거고요. 예를 들어서 risk premiums for other market, 이게 우리가 원하는 거죠. 네, equity risk premium, market risk premium. 그래서 일 년에 두 번씩 업데이트를 이렇게 해주시고 계십니다. 뒤쪽에서 우리가 베타를 배울 건데 베타에 대해서도 만약에 내가 직접 도출할 수 없을 때 벤치마크를 하기 위한 예, 산업별, 그 다음에 국가별 베타에 대한 데이터들도 제공해주고 있고요. 심지어 우리 tax rate, tax rate 같은 경우에도 예, 케이피엠지 사이트를 통해서이긴 하지만 어쨌든 각 국가의 tax rate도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등등등 밑에 보시면은 뭐 자본 구조라든지 예, 여러 가지 뭐 코로나의 우리 영향이라든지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사용할 수 있는 것들 많이 올려주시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다모다란이라는 그 출처를 실무에서도 엄청나게 많이 써요. 예, 저희가 블룸버그나 다른 게 있다고 하더라도 워낙에 유명한 소스고요. 어, 월스트리트에서도 실제로 그냥 출처에다가 다모다란 써놓고 쓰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예, 여러분들께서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유튜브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요. 다모다란에서 아까 그 파일을 이제 받으면은 equity risk premium에 대해서 이런 파일이 제공이 됩니다. 자, 여러 가지 이제 어떻게 다 도출했는지에 대한 그 설명들도 있고요. 자, 우리가 원하는 거는 country lookup에 가셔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코리아의 equity risk premium이 궁금하다. 자, 코리아 치신 다음에 엔터 누르시면은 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도출한, 예를 들어서 rating, credit rating 혹은 씨디에스를 이용한 음, equity risk premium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코리아 보시면 육 점 칠 퍼센트, 육 점 사 퍼센트 네, 두 가지 숫자를 도출해주고 있고요. 어, 그, 그 결국 이거 무슨 뜻이냐면은 국채 수익률보다 미국 국채 수익률보다 아, 육 점 칠 퍼센트는 코스피에 투자하면 더 받아야겠다. 투자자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ERP by country 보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지금 궁금한 게 음, 어, equity risk premium은 상식적으로 위험한 국가일수록 더 높겠죠. 자, 그래서 전 세계에서 제일 위험한 국가 지금 어디냐? 투자자들이 가장 높은 수익률을 요구하는 국가는 지금 기준으로 레바논이네요. 네, 레바논 되겠고요. 어, 밑으로 쭉쭉쭉 내려보면 뭐 아르헨티나, 벨라루스, 쿠바, 러시아, 지금 전쟁 중인, 그쵸, 러시아나 우크라이나도 이런 데 있는 거죠. 네, 굉장히 높게 위치해져 있고요. 우리 예상대로 어, 위쪽 보면은 자, 그죠. 가보고 싶지 않은 <laughs> 무서운 국가들이 위쪽에 이렇게 쭉 집중적으로 위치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자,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굉장히 이제 예, happy한 나라들이죠. 예, 미국이라든지 스위스라든지 싱가포르라든지 이런 나라들이 있고요. 코리아도 굉장히 생각보다 아래쪽에 있어요. 어, 코리아도 뭐 육 점 칠 퍼센트 정도 equity risk premium을 요구하고 있지만 예, 별로 차이가 없죠. 예, 이쪽 선진국들도 육 점 영 퍼센트고 예, 영 점 칠 퍼센트 포인트밖에 차이 안 납니다. 예, 심지어 지금 Japan이 저 위에 있는데 Japan Japan 여기 있는데, 그렇죠? Japan 여기 있는데 코리아 여기 있다는 거는 예, 생각보다 equity risk premium을 많이 요구하고 있지 않다는 걸 예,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예, 다모다란 통해서 이렇게 일단은 뭐 다른 소스가 없다면 이렇게라도 구해 보시면은 예, 괜찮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계속해서 저희 베타 보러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